태장님 풀었다. 고! 두 마리째 모네가름. 뭐 모르겠다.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풀어보세요. 수들이 또 뽑았다 누가. 일단 모네부터 잡을게요. 오케이. 오, 미결 나왔어. 오, 수들이 고. 치유의 망토. 오, 아이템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시작이 좋은데? 아, 누가 뽑았다. 어어, 그만 그만 그만. 헤르모드 헤르모드 고. 다섯 번째 드라우그. 와, 아프다. <laughs> 뭐지? 죽지 마요. 오, 팔라딘 형님 막타. 자, 뽑았다. 모네가름 더 이상 뽑지 마. 스바부터 칠게요. 스바부터, 스바부터. 와, 모네 아파, 모네 아파. 조심. 스바부터 빠르게 녹일게요. 오케이, 잡았고 모네 고. 오, 여기 아픔 조심. <laughs> 이거 진짜 아픈데? 오, 내 막타 좋아. 또 떴다. 두라 고. 오케이. 아, 또 나왔다. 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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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자, 고. 스바르트. 또 두라 고. 굴배 안 나오나? 굴배 잡고 싶은데. 와, 씨, 근데 너무 거진데. 드라구. 오, 씨, 뭐야 뭐야. 두라부터 두라부터 두라부터. 뿡뿡님 죽는다. 죽었다. <laughs> 자, 모네가름. 왜 이렇게 안 주지? 아직 남았다. 모네 고고. 오케이. 모네가름부터 잡을게요. 모네 잡고 바로 라타 고. 오, 나도 뽑았다. 뭐야, 라타부터 라타부터. 흔히로 누가 뽑았어? 아, 근데 약한 애들이에요. 흔히르는 고급이라서. 네. 드라구. 레라드 누가 뽑았어? <laughs> 레라드. 레라드 같은 거 혼자 잡으세요. 와, 드라구 센 거 보소. 셀로비아 뭔데? 라이노로 뭔데?
Go go go. 오, 내가 뽑은 거에서 굴배 나왔다. 굴배 잡자. 굴배 조심. 굴배 존나 아픔. 오, 쿠베라니. 미결 좀 나왔네. 미결. 난 다 뽑음. 헤르모드. 아, 니다벨. 스칼라. 더 없나요? 오, 모네가르. 미결 계속 나오네. 야른. 코뿔소. 라타. 예. 다 뽑았나요 이제? 소환체 상자 희귀랑 영웅 한번 까볼게요. 희귀부터. 오, 도안조각 장신구 조각 하나 나왔고요. 자, 영웅 과연, 아, 무기 도안 조각 2개 하고 뭐 잡템 나왔네요. 예, 끝. 딱 요렇게 나왔네. 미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. 미결 5개 나왔네요. 아, 왜 우리는 아이템이 안 나오지? 잠깐만요. 일단 수고하셨습니다. 미결 5개. 와.